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저점 자리에서 캔들 올라온 거 보면 저점 찍었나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럴 때 매수가 나줬네요. 하나 더 났어요. 안 살 이유가 있나요? 사셔야죠. 언제까지? 이 온이 나오면서 상단에서 이 음봉의 온 얘가 나오기 전까지는 뭐다? 그냥 매수 유지다. 그래서 빠른 매매를 하면서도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맥차트 개발자 맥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맥차트 신호 시스템을 알려드리려고 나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기본적인 거 하나 설명해드리면서 넘어갈게요. 잠깐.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알고 계시는 게 RSI. 그래서 제가 RSI 기반이다라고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RSI로 해서 설명이 쉬울 것 같으니까 제가 요걸 말씀드린 거고, 이 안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보조지표 대여섯 개가 한꺼번에 뭉쳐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RSI가 우리가 보면 70 이상이면 과열이고요. 30 이하면 뭐다? 과매도죠, 과매도. 그래서 내려와서 올라올 때 매수가 뜨는 거고요. 돌파가 나오면 매수 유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탈해가지고 저항 맞으면 뭡니까? 매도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때 이런 타점에 뭐다? 매수 신호가 나온다. 여기도 뭐다? 매수 신호가 나온다. 단 이탈할 때는 뭡니까? 당연히 매도 신호가 나오겠죠. 요걸 기본적으로 알고 난 다음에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나스닥 일봉 차트예요. 일봉 차트. 제가 조금 전에 얘기 드렸죠. 매수구나, 매수구나, 분할 매도네, 매도구나. 그리고 매수가 이제 하나 나오고 있지만 상단에서 어떻습니까? 매도가 다수 출현하고 있어요. 그럼 뭐다? 매도 우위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화살표 분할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난 다음에 이 다음부터 어떻습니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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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단 한 번도 음봉에 원이 없다. 그러면 음봉의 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매수보다 매도가 강하다 했죠. 여기는 다 들은 거예요. 이제 지금 서로 싸운다는 얘기예요. 매수 나오고 매도 나오지만 여기서는 뭡니까 여러분들? 단 한 번도 우리는 나스닥에서 매도 신호를 본 적이 없다. 그럼 뭐합니까? 계속 보유죠. 음봉의 원이 나올 때까지는 계속 보유 전략이다. 그래서 우리가 추세를 끝까지 수익을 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한다? 안 팔면 돼요. 쉽게 보면 이게 바로 나스닥의 일봉 차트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240분봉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더 길게 보면서 4시간 단위로 보는 차트인데 마찬가지로 전투가 많이 치러지긴 합니다. 그래서 매도는 매도고요. 매수는 매수입니다. 분할 매도가 나왔고요. 매도 신호, 매도 신호와 같이 전쟁을 치르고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매수 나오고 매수 나왔어요. 요거 나왔을 때보다 전량 정리하고요. 그리고 분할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매수가 나오고 매수가 나오고 매수가 나오고 있죠. 뭐합니까? 팔자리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래서 이 구간부터는 뭐다? 매수 유지다. 이렇게 보면 간단하죠. 마찬가지로 120분봉은 캔들이 이제 2시간씩 나오는 건데요. 똑같습니다. 매도, 여기서 매수가 나왔네요. 그럼 뭐예요? 당연히 매수죠. 언제까지요? 매도 신호 나오기 전까지. 그런데 매수만 현재 나오고 있네요. 밀리게 됐죠. 이것 때문에 분할 매도 신호 때문에. 그런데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 여기에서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여기서는 수익 실현과 매수 우위 중에 싸우고 있다는 얘기예요. 전투. 매수와 매도가 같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전투에서 누가 이에 따라 가지고 상방으로 갈지 눌림이 나올지 결정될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조금 쉬어가도 괜찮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 차트가 궁금하시면 우리 아래 카톡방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차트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예, 이제는 60분 차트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60분 분봉에서도 마찬가지로 뭐가 나옵니까 여러분들? 매수가 나오고 매수가 나오고, 여기서 일단은 뭐가 나왔어요? 분할 매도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는 다 청산해 나고 음봉에 온이 나왔습니다. 이때 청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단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 연달아 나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래꼬리 길게 단 북이 나온 다음에 여기에서 분할 매수와 함께 매수 신호가 나왔죠. 또 나왔네요. 뭐예요? 매수 유지입니다. 언제까지요? 여기까지. 여기에서 일단은 청산 신호가 나옵니다. 그리고는 하방이 나가는데 여기 잠깐 나왔다가 계속 매도 신호가 더 강하구나. 매수 신호 한 번 나올 때마다 매도가 더 나오고 있다. 이 구간에서 또 온이 나오면서 매수 신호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빠른 단타 5분봉. 우리가 분봉도 보고 틱봉도 보죠. 같이 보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5분봉은 수시로 사고팔고 해야 되는 거. 쉽게 얘기하면, 아, 내가 매도 들어갔네? 분할로? 근데 바로 내려갔네요? 청산. 매수가 떴네? 매수가 더 강하구나. 매수. 이 떴네요? 청산. 다시 매수네요? 언제까지? 신호 나올 때까지. 안 그러면 분할 매도 나올 때까지. 뭐 한다? 매수 유지. 다시 뭐가 떴어? 매수 신호. 유지해요. 그냥 더 밀려도 관계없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힙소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상단에서 분할 매도 해가지고 팔 수는 있지만 여기 상단에서 여기에 음봉의 신호가 안 나오면 매도는 사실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신호가 나온다면 유지해도 무리가 없다. 그래서 매도 신호가 나올 때 청산하고 이제는 좀 주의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또 매수가 나오죠. 또 매수, 또 매수, 매수예요. 물론 여기에 수익이 크기 때문에 당연히 정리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주가는 항상 흔들리고요. 흔들리는 와중에 이렇게 아래꼬리 이렇게 나오고 조금 더 밑으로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음봉에 온이 나오지 않으면 매수는 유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수익 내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보다 빠른 240틱봉 초고속 매매 전략 진짜 빨라요. 매수네 들어가고 매도네 분할이지만 그냥 팔고, 계속 매도네. 그리고 추세가 일단은 하방으로 다 보입니다. 다 봐도. 그러면 뭐합니까? 매도 유지해요. 쉽게 얘기하면. 근데 조금 분할했던 것이 뭐냐면 여기서 매수가 나오고 있구나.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매도가 연달아서 계속 나오죠. 아래 하나 나온 것보다 온이 더 강하다. 매도가 상당히 강하게 나오고 있구나. 언제까지? 끝까지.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저점 자리에서 캔들 올라온 거 보면 저점 찍었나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럴 때 매수가 나줬네요. 하나 더 났어요. 안 살 이유가 있나요? 사셔야죠. 언제까지? 이 온이 나오면서 상단에서 이 음봉의 온 얘가 나오기 전까지는 뭐다? 그냥 매수 유지다. 이게 바로 틱봉입니다. 그래서 빠른 매매를 하면서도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어렵지 않아요. 모든 보조 지표를 제가 이 안에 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쩔 때는 화살표가 하나 나오게 나오고요. 간혹 가다가 두 개가 동시에 나오네요. 온도 같이 나오면서 왜 이런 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요. 의문점 풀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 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